그냥 이렇게 다 죽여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눈이 제가 약간 잘 부어서 이렇게 하면 좀 덜 부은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여기는 일자로.
이렇게 하고 이런 쉐딩으로
턱은 그냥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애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 가장 진한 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 부분 머리카락 있는 부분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연한 애로 여기 광대를 다 이렇게 넘어오게 여기도.
여기 이마 부분은 그냥 대충, 눈썹은 대충 그냥 빈 곳만.
눈썹 정리를 안 해서 되게 약간 이렇게 그냥 살짝
깔끔해진 느낌? 그렇지 않나요?
제가 요즘 눈화장을 조금 다르게 하게 됐어요. 일단 여기 애교살을 조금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길게 합니다.
얘를 이렇게 살짝 문질러서 없애줘요. 이렇게 해준 다음 이렇게 늘린 만큼
이렇게 해버립니다.
약간 과해 보이죠? 아까 거 가장 어두운 색으로 그냥 여기를 일단은 그냥 이렇게만.
여기 제가 여기까지가 애교살이고 여기까지가 아이라인인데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조금 채워서 여기까지 제 눈인 척을 하면 돼요.
이렇게?
점막을 엄청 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쭉 똑같이 빼주면 되는데 제가 아이라인 엄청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와야 돼요. 이렇게 그려주고 이거 제일 진한 색으로 한번 이렇게 아이라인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요상한데 싶은 건 그냥 이 펜슬로 약간 정리해주면 됩니다.
여기 제일 밝은 색을 써서 여기 밑에다가 발라줄게요. 여기랑 여기도 살짝 밝게 넣어서 살짝 이렇게 밝혀줍니다. 또 살짝 해줍니다. 아마도 여기 중간에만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. 아무튼 이 두 번째 색
그냥 이렇게 대충 갑니다. 어차피 아까 쉐딩할 때 엄청 진하게 여기 눈두덩이 다 해놔가지고 색깔 보이지도 않은데 그냥 느낌. 그 옆에 진한 거를 좀 섞어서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해줍니다. 쌍꺼풀 부분 진하게 이렇게 해주고 쌍꺼풀 라인을 약간 이렇게 연장을 시켜줄 거예요.
응? 티가 안 나네.
약간 이렇게 이어서 쌍꺼풀을 좀 연장시켜줘요. 밝은 애를 여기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뭔가 진짜 여기까지 쌍꺼풀인 느낌? 밝은 거로 여기 쌍꺼풀 바로 위에 살짝 아우! 눈살이 자꾸 찝히네요. 보이시나요? 짧아서 안 보이네. 진짜 눈 여기 말고 이 그린 부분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한 여기 눈동자? 여기서부터 하나, 두 개? 하나, 둘? 이렇게 붙일게요. 아씨, 진짜 살짝 올라가.
이렇게 해준 다음
어! 아! 씨, 망했어!
속눈썹 이렇게 엄청 착착착 이렇게 보입니다. 블러셔도 그냥 여기 두 번째 색으로
이렇게 약간 쉐딩이랑 연결해서 해줍니다. 그냥 이렇게 한 번씩.
깨졌어요.
여기가 제일 반짝거리기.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아무튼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중간에, 그래서 이거 충전하는 동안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. 이 첫 번째로 애교살 아래에다가 살짝 해줄게요. 이렇게 완전히 까뒤집어진 것처럼 그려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이만큼 그린 만큼 여기 위에도 살짝만.
끝!
쪽. 앞머리가 지금 상태가 이래서 무슨 머리를 해도 좀 별로긴 해요. 이미 렌즈를 꼈지만 안경을 끼면 책을 딱 끼고 엄청 똑똑해 보이는 느낌으로. 자, 오늘 메이크업 특징은 엄청 이렇게 길게 시작하고 속눈썹도 이렇게 했습니다.